자, 36번 명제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명제의 역과 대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이게 다 처음 듣는 단어들이고 헷갈리기 쉬워요. 그러니까 설명 꼼꼼히 잘 들어주세요. 명제의 역과 대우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역이랑 뭐랑 헷갈리냐면 부정이랑 헷갈립니다. 역은 P이면 Q이다. 그쵸? 앞에 있는 조건이고 뒤에 있는 게 결론을 바꾸는 게 역이라 합니다. 역으로 생각해봐 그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결론과 조건을 바꾸는 Q이면 P이다. 얘가 역이 되는 거고요. 부정은 P이면 Q이다. 이거를 not하는 거죠. 그쵸? 부정하는 겁니다. P이면 Q이다를 앞뒤를 바꾸는 게 역이고 P이면 Q가 아니다. 아니면 뭐 P 얘도 부정했고 얘도 부정하는 거. 그쵸? 요게 앞에서 우리 부정 얘기하고 왔잖아. 모든을 어떤으로 바꾸고 부등호 얘면 얘로 바꾸고 얘가 부정이고요. 역은 그냥 P이면 Q이다 조건과 결론을 바꾸는 거고요. 대우는 바꾸고 not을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자리를 일단 바꿔요. 이거는 역을 했죠? 역을 하고 난 뒤에 뭐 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서로 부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not Q이면 not Q이면 not P이다. 요렇게. 요게 대우입니다. 대우가 이제 부정과 역이 다 같이 섞여 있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일단 명제 Q이면 P이다. P는 명제 P이면 Q에 뭐가 되는 거죠? 순서를 바꿨으니까 뭐 역이다 할 수 있는 거고, 얘는 not Q이면 not P이다는 P는 Q이다에 뭐가 되는 거죠? 순서도 바꿨죠. 일단 순서도 바꿨고 그 다음에 그게 다 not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하는 거죠? 대우라고 합니다. 자, 한번 쭉 역과 대우, 부정 요 세 단어 헷갈리지 않게 정리를 좀 해주세요. 이 페이지에서.